안녕하세요. 주간 영등포 이가현입니다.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소식들이 있을까요? 알짜배기 소식들만 전달하는 주간 영등포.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만개한 벚꽃길을 연인과 함께 걸어본 적 있나요? 두근두근 콩닥콩닥 손깍지 끼고 흩날리는 벚꽃을 함께 맞으면서 걷는, 생각만 해도 너무 낭만적이지 않나요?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폐쇄했던 여의도 벚꽃길을 3년 만에 개방한다는 소식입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확산 때문에 공식 축제는 개최하지 않지만 상춘객들의 안전한 벚꽃 관람을 위해 여의 서로의 차량을 전면 통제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오늘 3월 31일부터 4월 8일까지라고 하니까요. 벚꽃길 거닐면서 희망찬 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한창 뛰어놀아야 할 우리 아이들. 하지만 체육활동 시설도 부족하고 미세먼지도 심하다 보니 우리 아이들의 신체활동은 오히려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죠? 서울시가 아이들의 생활체육을 위해 핫둘핫둘 서울유아스포츠단 사업을 마련하고 25개구를 대상으로 공모를 실시한 결과 우리 영등포구가 최종 선정됐다는 소식입니다. 사업에 참여하는 어린이집은 매주 1회 다양한 놀이체육을 배우게 되고 체육시설 강사료와 물품 구입비 등은 구에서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정서적, 신체적으로 건강히 성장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주간 영등포는 우리 구민 여러분에게 매주 유익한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등포 구민이라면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가현이었습니다.